안녕하세요. 야구역사기록실입니다. 이전 영상까지는 국내 선수들을 주로 다루었다면 이번 영상부터는 외국인 선수들을 다루어 볼 예정인데요. 그 첫 번째 주자는 바로 두산 베어스의 니느님 더스틴 니퍼트 선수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 육일에 태어난 더스틴 니퍼트 선수는 웨스트 버지니아 유니버시티를 졸업하여 이천이 년 메이저리그 드래프트 십오 라운드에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에 지명되면서 프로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오 시즌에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니퍼트 선수는 이후 여섯 시즌 동안 메이저리그와 마이너리그를 오고가며 프로 경력을 쌓았는데요. 이천십 시즌에는 월드시리즈 로스터에 들어가면서 준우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시즌 전 두산 베어스와 입단 계약을 맺으면서 케이비오 리그에 데뷔하였는데요. 이후 그는 전설을 써내려갔습니다. 첫 시즌부터 십오 승과 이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두산 베어스 일 선발로 거듭난 니퍼트 선수는 거의 매 시즌 십 승을 기록하며 두산 베어스 선발진에 없어서는 안 될 선수가 되었는데요. 이천십오 시즌에는 부상으로 구십 이닝밖에 등판하지 못하며 방출 위기에 놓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포스트 시즌에 돌아온 그는 완벽투를 선보이며 두산 베어스가 십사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한 데 큰 기여를 하며 재계약에 성공하였고, 다음 시즌에는 이십이 승을 기록하며 자신이 왜 니느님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칠 시즌 종료 후 방출되면서 더 이상 그를 케이비오 리그에서 볼 수 없을 것 같았지만 케이티 위즈에서 한 시즌 동안 활약하면서 어느 정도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여덟 시즌 동안 활약하면서 그는 케이비오 리그 통산 백이 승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당연히 외국인 투수 통산 최다승 기록이며 통산 백 승을 넘긴 선수는 니퍼트 선수가 유일합니다. 또한 그는 천 탈삼진을 돌파한 최초의 외국인 선수이기도 합니다. 이천십삼 시즌과 이천십오 시즌의 부상만 없었다면 더 훌륭한 누적 기록을 쌓을 수 있었을 텐데 부상이 정말 야속하게 느껴집니다. 이 미터가 넘는 키를 가진 투수였던 만큼 그의 릴리스 포인트는 국내 투수들에게 정말 낯설었는데요. 이러한 장점을 바탕으로 그는 케이비오 리그 타자들을 압도하였습니다. 이는 그가 남긴 비율 스탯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타자와 정면 승부를 펼친 그의 특성상 구 이닝당 피안타율은 조금 높고 구 이닝당 탈삼진은 낮았는데요. 대신 구 이닝당 볼넷이 이 점 구삼밖에 되지 않으며 그가 좋은 제구를 갖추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정 평균 자책점이 무려 백삼십 점 육에 달하며 그가 평균 이상, 아니 뛰어난 투수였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입성 직전 시즌까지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한 투수였던 만큼 그에 대한 기대치는 상당히 높은 편이었는데요. 그는 기대치 이상으로 활약하며 케이비오 리그 역사에 남을 투수가 되었습니다. 그가 최고의 활약을 펼친 시즌이 바로 이천십육 시즌이었는데요. 이에 다승과 평균 자책점에서 일 위에 오른 그는 엠브이피 투표에서도 무난하게 일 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에 투수 골든글러브 역시도 그의 몫이었습니다. 다만 올스타 선정은 의외로 적은 삼 회에 불과했는데요. 니퍼트 선수 정도의 인기와 실력이면 한두 번 정도는 더 올스타에 선정될 것이라 예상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시즌과 이천십육 시즌 이른바 두산 왕조의 중심에 서면서 우승 반지를 두 개 획득했습니다. 이 중 이천십오 시즌의 우승 반지는 사실상 니퍼트 선수가 가져다 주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의외로 그가 리그 일 위에 오른 횟수는 네 번뿐인데요. 이마저도 이천십육 시즌에 전부 집중되어 있습니다. 데뷔 첫 해인 이천십일 시즌에도 뛰어난 활약을 펼쳤기에 리그 일 위에 오른 부문이 몇 개 있을 것이라 예상했는데, 하필이면 이 시즌이 윤석민 선수가 대활약을 했던 시즌이었기에 니퍼트 선수는 많은 부문에서 리그 일 위를 놓쳤습니다. 니퍼트 선수는 이천십팔 시즌에 외국인 투수 통산 최초로 백 승과 천탈삼진을 돌파했는데요. 이에 그의 소속팀은 두산 베어스가 아닌 케이티 위즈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두산 베어스 소속으로 달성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많습니다. 이천십육 시즌 그는 이십이 승을 기록하며 다승 일 위에 올랐는데요. 이십이 승은 단일 시즌 외국인 투수 다승 공동 일 위 기록입니다. 하지만 공동 일 위에 오른 다니엘 리오스 선수가 이후 도핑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음을 고려하면 사실상 니퍼트 선수가 단독 일 위에 올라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시즌과 이천십육 시즌 포스트 시즌에서 맹활약을 하며 그는 삼십칠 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포스트 시즌 통산 최장 이닝 무실점 기록입니다. 정규 시즌보다 훨씬 중압감이 큰 포스트 시즌에서 이런 기록을 세웠다는 것을 통해 그의 뛰어난 구위와 강력한 멘탈을 확인할 수 있죠. 예상하셨겠지만 그는 외국인 투수 통산 기록 대부분에서 상위권에 올라 있는데요. 이 중 다승과 삼진, 이닝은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다만 비율 스탯에서는 십 위권에 겨우 들어간 기록들도 여럿 있는데요. 오랜 시간 선발 투수 활약한 만큼 비율 스탯을 쌓기에는 불리한 입장이었습니다. 물론 순위가 전부는 아니라는 건 알고 계시죠? 두산 베어스에서만 일곱 시즌을, 그것도 일 선발로 활약한 만큼 오비, 두산 베어스 통산 기록에서도 상위권에 올라 있습니다. 니퍼트 선수보다 누적 성적에서 상위권에 오른 선수들 대다수는 니퍼트 선수보다 더 오랜 시간을 오비, 두산 베어스 소속으로 활동했다는 것을 고려하면 그의 페이스가 얼마나 빠르고 압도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그가 이천십오 시즌 부상이 없었고 이천십팔 시즌까지 두산 베어스에 있었다면 오비, 두산 베어스 통산 다승 일 위에는 니퍼트 선수의 이름이 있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두산 베어스 소속으로 활동한 만큼 포스트 시즌 등판 기회도 많았는데요. 그래서 외국인 투수 포스트 시즌 통산 순위에서는 상위권에 속해 있습니다. 이중 삼진, 이닝, 선발, 경기수에서는 다른 선수들을 압도해버리는데요. 외국인 선수들의 특수성을 고려하면 해당 기록도 불멸의 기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실력은 뛰어나지만 그렇다고 상위 리그로 진출할 정도는 아니어야 하고, 그렇다고 해도 본인이 팀에 남으려 해야 하고, 팀도 어느 정도 강팀이어야 하고, 조건이 정말 까다롭죠? 다소 놀라운 점은 오비, 두산 베어스 선수 중에서 한국 시리즈 통산 다승, 삼진, 이닝 일 위에 올라있다는 점이었는데요. 박철순 선수나 장호연 선수처럼 내로라하는 선수들을 제치고 일 위에 자리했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하긴 한국 시리즈를 네 번이나 경험했으니 이 정도 성적을 남길 만도 하죠. 다만 이런 성적에도 그의 등번호 사십 번은 영구 결번이 되지 못했는데요.
오히려 다음 시즌에 바로 다른 선수에게 등번호가 주어지면서 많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나중에라도 영구 결번이 될 수도 있겠죠? 니퍼트 선수가 케이비오 리그로 오기 전 외국인 선수들은 외국인 용병이라고 불렸는데요. 해당 표현을 들으면 이들은 한 팀의 구성원이 아닌 그저 잠시 머물러가는 사람 같은 느낌이 듭니다. 또 뭔가 잘못하면 바로 떠날 것 같은 인상을 강하게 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니퍼트 선수는 외국인 용병이 아닌 외국인 선수라는 표현이 정착될 수 있도록 큰 기여를 한 선수입니다. 한국 문화와 훈련 방식을 존중하고 팀원들을 위해 희생하고 먼저 다가가는 그의 모습이 있었기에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두산 베어스에서 활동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라운드 안팎에서 보여준 선행과 겸손함, 그리고 팀을 사랑하는 그의 모습에서 진심이 느껴졌기에 그는 야구 외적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뛰어난 야구 실력뿐만 아니라 이런 훌륭한 인성이 뒷받침되었기에 그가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선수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팔 시즌 종료 후 은퇴를 선언한 니퍼트 선수는 미국으로 돌아갔는데요. 이후 이천이십 년 수원의 야구 아카데미를 오픈하면서 한국과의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린 선수들의 기량 발전을 위해 기여하는 더스틴 니퍼트 선수의 모습을 기대해보겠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선수 니느님 더스틴 니퍼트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는 이천이십일 시즌 종료 기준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매 시즌 훌륭한 활약을 했지만 이천십육 시즌을 제외하고는 리그 일 위에 오른 경험이 없기에 블랙잉크는 십이 점으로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여덟 시즌 동안 꾸준히 상위권에 올라있는 선수였기에 그레잉크에서는 백삼십이 점을 받으면서 십삼 위에 올랐는데요. 짧은 시간임에도 십삼 위에 올랐다는 점에서 그가 얼마나 꾸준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외국인 투수 중에서 가장 뛰어난 통산 성적을 남겼기에 명예전당 커리어 표준 테스트에서는 삼십팔 점을 받으며 이십이 위에 올랐는데요. 그가 세네 시즌만 더 활동했으면 사십오 점은 무난히 넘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명예전당 모니터에서는 구십칠 점을 받으며 십구 위에 올랐는데요. 한두 시즌 정도만 더 임팩트를 남겼다면 백 점도 넘길 수 있었겠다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스에서는 삼십이 점 팔사를 받으며 투수 중에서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전체적으로 명예전당 통계만 보면 입성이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최고의 외국인 투수라는 상징성, 뛰어난 통산 성적, 이천십 년대 두산 베어스의 일선발이라는 상징성, 그리고 뛰어난 인성까지 이 정도면 니퍼트 선수의 명예전당 입성을 막을 요소는 없다고 봅니다. 이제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니퍼트 선수는 명예전당에 입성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롯데 자이언츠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선수 검은 갈매기 펠릭스 호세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구역사기록실의 영상은 케이비오 리그 경기가 없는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역사기록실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구역사기록실입니다. 이천이십이 시즌 개막 후 벌써 이 주가 지났는데요. 여러분들의 응원팀은 리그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나요? 지난 영상에서는 검은 독수리 제이 데이비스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히어로즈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선수 밴느님 앤디 밴헤켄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칠월 삼십일일에 태어난 밴헤켄 선수는 홀랜드 하이스쿨을 졸업하여 천구백구십팔 메이저리그 드래프트 삼 라운드에서 시애틀 매리너스에 지명되어 프로 커리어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나긴 마이너리그 생활을 거쳐 이천십이 시즌 전 넥센 히어로즈와 계약하며 케이비오 리그에 데뷔하였는데요. 이천십육 시즌 잠시 일본 프로야구의 사이타마 세이부 라이온즈에서 활약했지만 다시 케이비오 리그로 복귀하여 이천십칠 시즌까지 활약하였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활약하는 동안 그는 명실상부 히어로즈의 일 선발이었는데요. 해당 기간 동안 그는 평균 자책점이 삼 점대를 넘어간 적이 없으며 매 시즌 규정 이닝과 십 승이 보장된 선수였습니다. 물론 일본에서 복귀한 이천십육 시즌과 노쇠화가 시작된 이천십칠 시즌에는 성적이 조금 부진했지만 한 팀의 선발 투수로서는 충분히 준수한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천십사 시즌이 백미였는데요. 이때 밴헤켄 선수는 이십 승을 달성하며 천구백구십오 시즌 이상훈 선수 이후 최초로 좌완 투수 이십 승을 기록하였습니다. 히어로즈에서 여섯 시즌 동안 활약하며 밴헤켄 선수는 외국인 투수 중에서는 상위권에 속하는 통산 성적을 남겼는데요. 이 중 대부분의 기록에서 아직까지도 밴헤켄 선수는 히어로즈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의외인 것은 완투, 완봉이 다 하나도 없다는 점이었는데요. 실제로 밴헤켄 선수는 오 회까지 잘 던지다가도 육 회만 되면 신기하게도 투구수가 늘어나며 강판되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별명 중 하나가 밴무원이었습니다. 그의 비율 스탯을 보면 뛰어난 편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밴헤켄 선수는 압도적인 선수가 아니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대신 그는 위기관리 능력이 뛰어났으며 꾸준하게 자신의 역할을 하는 투수였는데요. 높은 피안타율과 이닝당 출루 허용률에도 평균 자책점이 삼 점대에 머무른다는 점을 통해 이를 알 수 있겠죠? 이십 승을 기록한 이천십사 시즌 그는 무난하게 투수 골든글러브를 수상했는데요. 이십 승이라는 기록 하나가 가진 상징성을 고려하면 이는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당해 경쟁자가 전혀 없었다는 것도 그의 수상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의외로 올스타에는 한 번 선정되었는데요. 팬투표의 영향력이 큰 올스타의 특성상 상대적 비인기 구단인 히어로즈 소속이라는 점이 그에게는 크게 다가왔습니다. 리그 일 위의 수도 생각보다 많지 않았는데요. 꾸준한 투수임은 분명했지만 압도적인 유형의 투수는 아니었기에 소위 말해 포텐이 터진 이천십사 시즌에 대부분의 수상이 몰려 있습니다. 많은 삼진을 뽑아내는 투수였던 만큼 탈삼진 관련 기록도 하나 보유하고 있는데요. 경기 개시 후 일곱 타자 연속으로 삼진을 잡아내며 밴헤켄 선수는 해당 기록에서 케이비오 리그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투수들에게는 일 회가 가장 어려운 이닝인데 그 일 회부터 그는 자신의 구위를 마음껏 보여주었습니다. 여섯 시즌 동안 활약한 선수인 만큼 외국인 투수 기록에서도 상위권에 올라 있는데요.
누적 스탯만 보면 그는 역대 외국인 투수 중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간 선수라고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다만 비율 스탯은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 일 위인 기록도 있고 십 위인 기록도 있고 편차가 좀 있죠. 가장 놀라운 것은 히어로즈 통산 순위에서도 그의 이름을 찾아볼 수 있었다는 것인데요. 그가 케이비오 리그를 떠난 지 벌써 오 년이 되었지만 아직까지도 히어로즈 통산 기록 다섯 개 부문에서 그를 뛰어넘는 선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를 통해 히어로즈 투수진에서 꾸준한 선수가 얼마나 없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비율 스탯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불펜 투수들이나 그보다 짧게 활약한 외국인 선수들이 있기에 일 위에 없는 것이지 선발 투수 일 위는 사실상 그의 몫입니다. 이를 통해 그가 히어로즈 선발진에서 어떤 역할을 해왔고 어떤 존재였는지 알 수 있죠. 다만 이런 활약에도 불구하고 그의 등번호 이십이 번은 영구결번이 되지 않았는데요. 아직까지 히어로즈 영구결번 선수는 한 명도 없다는 점을 고려하면 놀랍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첫 공식 영구결번을 외국인 선수에게 주는 것이 부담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그가 히어로즈에서 가진 상징성은 어마어마한데요. 히어로즈 역사상 최고의 선발 투수를 고르라고 하면 주저없이 밴헤켄 선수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에릭 요키시 선수가 그를 따라잡고 있긴 하지만 히어로즈의 최전성기였던 이천십 년대 중반에 활약한 그의 임팩트가 훨씬 더 강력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밴헤켄 선수 하면 떠오르는 이야기들이 몇 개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포스트 시즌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천십사 한국 시리즈부터 히어로즈 구단, 아니 정확히 말하면 히어로즈의 감독이었던 염경엽 감독은 밴헤켄 선수가 등판하는 경기 외에는 전부 패하는 징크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한국 시리즈 이 승, 이천십오 와일드카드 일 승, 이천십오 준 플레이오프 일 승, 이천십육 플레이오프 일 승은 전부 밴헤켄 선수 선발 등판 경기였으며 그가 다시 감독으로 복귀한 이천십구 플레이오프 때는 삼 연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국내 음식 중에서도 열탄 불고기를 정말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열탄 불고기가 먹고 싶네요. 은퇴 후 밴헤켄 선수는 미국에서 레슨장을 운영하며 후배들을 양성하고 있는데요. 언젠간 나이트 선수처럼 한국에서 코치로 활동하는 그의 모습을 기대해보겠습니다. 밴느님 앤디 밴헤켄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는 이천이십일 시즌 종료 기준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리그 일 위에 오른 횟수가 많지는 않았기에 블랙잉크는 구 점을 받으며 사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활동하는 동안 꾸준히 상위권이었기에 그레잉크에서는 비교적 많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칠십팔 점을 받으며 사십 위에 자리하였습니다. 시즌의 절반만 활약한 이천십육 시즌과 노쇠화로 성적이 하락한 이천십칠 시즌이 아쉽게 느껴지네요. 통산 성적을 쌓기가 어려운 외국인 선수인 만큼 명예전당 커리어 표준 테스트에서는 이십육 점을 받으며 오십삼 위에 올랐는데요. 비율 스탯, 특히 승률에서 좋은 기록을 남겼기에 이 정도 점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명예전당 모니터에서는 사십삼 점을 받으며 육십육 위에 올랐는데요. 수상 내역을 몇 번 더 추가하고 임팩트가 강한 시즌이 한 번만 더 있었다면 점수를 더 받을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듭니다. 이천십사 시즌을 제외하고는 평범한 성적을 기록했다는 점이 여기서 더 크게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조스에서는 이십사 점 팔팔 기록하며 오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밴헤켄 선수는 오십 위권 정도에 해당하는 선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외국인 투수 중에서는 오 위 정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명예의 전당 통계 순위도 상대적으로 낮은 데다가 기준점을 넘기지는 못했다는 점, 그리고 통산 성적도 부족하다는 점이 밴헤켄 선수의 아킬레스건입니다. 하지만 외국인 선수를 기준으로 하면 상위권에 있다는 점, 히어로즈 통산 기록에서는 최상위권이라는 점, 무엇보다 히어로즈 역사상 최고의 투수라는 점을 고려하면 밴헤켄 선수도 명예전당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외국인 선수이기에 불리한 점도 있지만 외국인 선수란 메리트를 살려서 명예전당에 입성하는 선수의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밴헤켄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밴헤켄 선수는 명예전당에 입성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에스케이 와이번스 창단 초기 타선의 중심을 잡아준 틸슨 브리또 선수의 명예전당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야구역사기록실의 영상은 KBO 리그 경기가 없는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역사기록실이었습니다.